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BJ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국정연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베센트 재무장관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오고 있는데 이제 둘이 이야기한 게 거의 대부분 비슷한 결이에요. 일단 오늘 국정연설을 통해서 지금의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해야 하는지 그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은 지금 경기 둔화를 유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목적의 그 끝에는 이제 금리 인하, 결국 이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금 이런 거를 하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는 인플레이션을 잡는다라는 얘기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비슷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제 베센트 재무장관 인터뷰, 그리고 오늘 트럼프 국정연설, 이렇게 연달아 중요 인사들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일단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국제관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고, 관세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했고, 그리고 감세 정책, 그리고 미국으로의 투자 유치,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칭찬을 좀 많이 했어요. 자화자찬이죠. 어쨌든 이런 거를 다 뒤로 하고, 이번 연설의 핵심 중에 하나는 저는 결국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잡고 다시 낮은 금리 환경으로 되돌려서 안정적인 장기채 발행과 함께 정상적인 경제 성장 경로를 만들겠다. 이게 핵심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이거를 하기 위해서 결과적으로 미국은 다른 국가들을 희생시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국가들을 희생시켜서 미국의 제조업을 부활시키고, 그리고 재정 부담도 덜어내겠다. 요런 방향인 것 같은데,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 입장에서는 좀 화가 많이 나죠. 힘이 약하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하겠지만 굉장히 이기적인 정책이긴 합니다. 어쨌든 그건 이제 그거대로 바라볼 거고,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봐야 될 부분은 이제 요거. 결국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지금 이런 모든 것들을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그동안 너무 많은 재정을 통해서 성장을 부양을 시켰는데, 일단 그런 거품들 좀 걷어내겠다. 재정도 다시 균형적으로 맞추기 위해서 되돌려 놓겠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리고 베센트 재무장관이 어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중기적 관점에서는 메인 스트리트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리고 월스트리트는 훌륭한 성과를 거두고 있고 앞으로 훌륭한 성과를 계속 거둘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중소기업과 소비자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런 방식으로 경제의 재균형을 도모할 거다. 여기서 말하는 중소기업과 소비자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거는 이제 메인 스트리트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실물 경제. 그리고 이 부분을 오늘 트럼프도 언급을 했어요. 인플레이션을 잡고 다시 이제 금리를 낮추고, 그 상황에서 중상층 이하에 지금 많은 고통을 받고 있잖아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해소시켜 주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결국 다 같은 이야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센트 재무장관이 뭐 한 번도 아닙니다. 몇 달째 지속해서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바로 이 10년물 국채금리입니다. 인플레이션과 10년물 국채금리가 내려가야 된다. 이게 무조건 영순위예요, 지금. 그래서 미국 정부의 영순위는 지금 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면 다시 시장이 훌륭한 성과를 거둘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정책 분위기 때문에 지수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거는 일시적인 거고, 이제 이런 목적을 달성하면 다시 시장을 부양시킬 만한, 상승시킬 만한 정책으로 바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대한 관세는 어쨌든 패권 전쟁이랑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뭐 쉽게 판단할 수 없지만 그 밖의 국가, 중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 관세는 지속적인 협상으로 언제든지 관세를 완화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마 미국 오늘 시장을 마감하고 루트닉 상무장관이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3월 4일부터 멕시코와 캐나다 25% 관세가 공식적으로 적용되는 거, 이건 확정인데 빠르면 5일날 관세 감면을 발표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랑 똑같은 거죠. 이게 관세가 한번 진행됐다고 해서 그게 고정이 아닙니다. 어쨌든 관세가 적용되더라도 계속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물밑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황이 바뀌면 언제든지 관세를 완화할 수 있다. 근데 상무장관은 빠르면 5일이라고 했습니다. 빠르면이니까 5일 아닐 수도 있어요. 며칠 걸릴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어쨌든 이쪽으로는 마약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계속 오가고 있는데 일단 미국에서는 더 강한 압박을 원하는 것 같아요. 특히 멕시코한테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더 진전된 결과물들이 나오게 되면은 25% 관세 이거를 충분히 감면해서 다시 발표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트럼프 1기 때도 있었습니다. 트럼프 1기 때도 중국과 무역전쟁을 하면서 뭔가 중간에 이야기를 잘 하면서 협상 테이블이 만들어지면서 갑자기 올렸던 관세를 감면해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 그리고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증시가 엄청나게 큰 반등이 일어났었던 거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런 일들이 트럼프 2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계속 발생될 수 있다. 언제든지 이 관세에 대한 부분은 갑자기 완화가 되면서 증시를 들어 올리는 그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 가능성이 계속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관세율이 절대로 고정이 아니다. 계속 협상은 진행될 거고 그 결과에 따라서 언제든지 다시 감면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맞을 겁니다.
어쨌든 인플레이션 잡기가 핵심입니다. 지금 모든 이 정책의 중간에는 이 인플레이션 잡기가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이거를 요약을 해보면 어쨌든 관세 전쟁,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인플레이션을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역사적으로 보호무역으로 갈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디플레이션을 유도했습니다. 근데 언론에서 계속 이거를 계속 인플레이션을 일으킨다라고 겁을 줬죠. 근데 이제 이거는 아니다라는 게 이제 다시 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대세적인 의견인 것 같고, 이제 결과적으로 또 같은 이야기를 또 할 수밖에 없어요. 관세 전쟁은 결국 기업의 마진 축소, 그리고 결과적으로 소비자 소비 심리를 둔화시킵니다. 그래서 물가가 내려가죠. 하지만 성장률도 같이 둔화됩니다. 그리고 정부의 재정 지출 삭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이건 긴축 정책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부 고용도 감소할 수밖에 없죠. 어쨌든 지금 23년, 24년 이 2년 동안의 기간에 미국은 재정 부양으로 경제를 떠받쳤습니다. 근데 이걸 지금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안 해야만 결국 재정 상황을 균형 재정으로 돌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같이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마찬가지로 정부의 지출 삭감은 결국 성장률 둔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관세 전쟁도 그렇고 정부의 긴축 정책도 그렇고 모두 다 성장률 둔화와 관련되어 있어요. 인플레이션이 내려오는 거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인플레이션을 낮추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이거는 결과적으로 장기채를 매수하게 만드는 그런 심리, 이거를 만들게 되죠. 그래서 10년물 국채 금리도 하락 쪽으로 방향을 틀게 만드는 요인들입니다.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정부는 결과적으로 장기채 금리를 낮춰야만, 지금 단기채로 지금 연명하고 있잖아요. 이거를 안정적으로 장기채로 refinancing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장기 금리가 비싸기 때문에 장기채로 refinancing 할 수가 없어요. 정부의 이자 부담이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10년물 국채 금리를 내려야 됩니다. 금리를 낮춰야만 장기채로 refinancing 하면서 좀 안정적으로 국정을 운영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잠깐 10년물 국채 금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두 달 전부터 10년물 국채 금리의 어떤 목표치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지금 상황이 4.1 그리고 4.2 요 사이, 이 영역까지는 내려올 것 같다.
지금의 당시 이제 트럼프 정책에 의하면. 그래서 일단 10년물 금리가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제 여기를 추가적으로 급격하게 깨면 이거는 오히려 증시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좀 반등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10년물 국채 금리가 반등하는 거는 주식시장도 아마 같이 반등하는 방향으로 적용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거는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는 여기를 다시 위협하는 상황은 오기 힘들지 않을까. 이제 시장도 어느 정도 트럼프 정부의 의도, 그 다음에 정책의 어떤 방향, 목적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공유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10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튀는, 즉 인플레이션을 유도하는 그런 쪽의 방향으로는 시장이 작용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 이게 반등을 하더라도 기술적인 반등, 뭐 한 4.5 요 정도 수준까지는 올라올 수 있긴 하겠지만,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한다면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흐름이 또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날 Non-Farm Payroll 발표가 있습니다. 어쨌든 3월부터 발표되는 지표는 순수하게 트럼프 정부의 이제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정부 고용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이번 지표에서 만약에 확인을 한다 그러면 10년물 국채금리가 이거를 깰 수도 있어요. 이거를 깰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렇게 되면 5월달 FOMC 금리 인하 확률이 더 올라갈 겁니다. 5월달 FOMC 지금 금리 베팅을 보면은 지금 금리 인하 확률이 40%를 넘겼습니다. 이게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20%대였거든요. 근데 지금 40%로 올라왔어요. 근데 이번에 고용지표 발표하게 되면 이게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CPI 발표되면 이게 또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5월달 FOMC 전에 이 확률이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이게 낮아지고 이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계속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월가에서는 이제 그동안 한 2주 정도 됐죠. 트럼프 정부의 어떤 이런 정책들이 통제권에서 벗어나는 건 아니야 라는 우려들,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좀 민감하게 반응하긴 했는데, 오늘 국정연설을 통해서, 그리고 어제 재무장관, 그다음에 루트닉 상무장관, 이런 인사들의 어떤 발언을 통해서 월가가 그래도 조금 안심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나왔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계속 힘들 수 있어요. 이제 베센트 재무장관도 이야기했듯이 어쨌든 지금 포커스가 월스트리트가 아니라 지금 메인 스트리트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메인 스트리트와 관련된 정책 과제를 어느 정도 이제 완성되게 되면 다시 월가 쪽으로, 그러니까 시장을 부양시키는 거죠. 그런 쪽으로 조금 완화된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월가 쪽에서는 지금의 상황이 그래도 통제권 안에 있구나, 완전히 통제권을 벗어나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는 건 아니구나, 이런 안심을 줬던 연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뭐 이게 지금 단기적인 고통은 어쩔 수 없다고 하니까 조정이 어느 정도 추가적으로 더 진행될 수 있어요. 제가 저번에 나스닥 선물 지수를 말씀을 드리면서 넥라인을 깨트리면 3월 중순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넥라인이 지금 깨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3월 중순이라고 해봤자 다음 주까지예요. 다음 주까지는 시장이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더라도 여기서 바닥을 잡는 그런 패턴이 당분간 지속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관세 부분은 언제든지 이게 바뀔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유연하게 좀 대처할 수 있는 자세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